오른쪽 위에도 한번 봐주세요. 네.
저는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 그대로. 감사합니다.
왼쪽도 봐주세요.
여기, 여기 한 번만 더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주영 씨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야.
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 하트.
왼쪽, 왼쪽도 하트요.
주영 씨 왼쪽도요, 왼쪽. 여기 여기 여기.
이쪽도요.
주영 씨 볼하트 해주세요, 볼하트. 윙크 할까요, 윙크?
근데 지금 잘 못 보고 있어요, 그때는. 아니요, 예뻐요.
주영 씨, 볼콕 한번 해주세요.
괜찮아요. 눈을 잘 못 떠, 죄송해요.
이쪽도 벌컥이요.
그리고 그대로 가운데 한 번만 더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주영 씨, 오른쪽 아래 한 번만 봐주세요.
너무 다리 아파.
그대로 위에요.
감사합니다.